새만금 신항 접안시설의 일 단계 공사가 오늘 시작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이천이십육 년 운영을 목표로 모두 이천사백억 원을 들여 선박을 댈 수 있는 두 개 선석과 십구만 제곱미터의 배후 물류부지 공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공사가 끝나면 십만 톤급 대형 선박의 접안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만금 신항 사업은 이천사십 년까지 모두 삼조 칠천억 원을 투입해 십육 킬로미터의 호안시설과 잡화, 그리고 자동차 등의 수출입을 위한 아홉 개 선석의 대형 부두시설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그래 너 이곳에서 모든 걸 준비해. 너는 기대해. 행복해질 테니까.
대한민국의 그린 디지털 뉴딜과 신산업의 중심지, 글로벌 비즈니스의 최적지, 자연의 아름다움과 즐길거리가 풍부한 관광의 도시, 파격적인 규제 완화와 지원이 가능한 곳, 저탄소 디지털 기반의 한국판 뉴딜이 실현되는 기회의 땅, 새만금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미래입니다. 새만금에 투자하십시오.